이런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할 수가 없다. 아직도 작은 거에 집착하면서 하루를 망치고 있지는 않은가. 어차피 인생 자체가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한 복수전이다. 이제 복수전을 제대로 시작할 때가 되었다. 왜 부모님이 실수로 나를 낳았는지 아는가? 부모에게 나 같은 자식이 꼭 필요했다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다. 왜 가진 것도 없이 태어났는지 아는가? 부에 복수하기 위해서다. 왜 똑똑하지 못한지 아는가? 지식에 복수하기 위해서다. 왜 계속 실패하는지 아는가? 성공에 복수하기 위해서다. 왜 사람들이 나를 비웃고 비난하는지 아는가? 내 확신이 강해지기 위해서다. 도전이 있기 때문에 인생이 행복한 것이다. 자신이 불행하다 생각이 든다면 자기 성장을 멈췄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가난에 찌들어 라면 한 그릇에 울고 울었던 자는 크게 성공한다. 신은 늘 우리를 시험하기를 좋아하고 그 통과자들에게는 큰 선물을 주는 것을 좋아한다. 진정한 부자들은 절대 가진 것을 자랑하지 않는다. 그들이 자랑하는 것은 끊임없이 도전했던 자신과 어떤 일에도 잃지 않았던 자기 확신감이다. 자기 스스로도 자신을 못 믿으면서 남들이 자기 말을 안 믿어준다고 힘들어한다. 자기 스스로도 하나 발전이 없으면서 주변인이 한심하다고 혀를 찬다. 자기도 못하는 일을 남에게 시키고 자기도 귀찮은 일을 남이 해주길 바란다. 움직이지 않으면서 위치를 바꾸려 한다. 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면서 인생이 바뀌길 바란다. 혀는 매일 쉴 새가 없는데 몸은 점점 굳어간다. 자신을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남들이 나를 사랑해주길 바란다. 공부도 안 하면서 똑똑해지길 바란다. 운동도 안 하면서 근육을 얻기를 바란다. 주구장창 바라기만 하면서 보내는 세월이 남긴 것은 누구나 다 먹고 있는 나이뿐이다. 끌어당김이 물리학이든 양자학으로 설명이 가능하든 뭔 소용인가. 아무리 종교가 철학이 과학이 성공진리를 설명해준다고 한들 그게 대체 뭔 소용인가. 그딴 진리 다 필요 없다. 내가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으면 어차피 진리도 먼지가 되어 사라진다. 도전하지 않는 자에게는 어떤 진리도 통하지 않는다. 자기 확신이 없다면 도전 자체가 무의미하다. 도전은 꼭 성공을 위해 하는 것이 아니다. 도전하는 것 자체가 성공보다 더 큰 의미가 있는 것이다. 아무리 실패를 거듭해도 자기 확신만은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게 1년이 걸리든 5년이 걸리든 10년이 걸리든 상관없다. 내 확신이 정확하다면 반드시 끝내는 얻게 되는 게 법칙이다. 안 믿으면 그만이지만 이 법칙은 변함없는 법칙이다. 사람들에게 내 말이 안 먹힌다 생각되면 더 성공하라. 부모님이 아직도 내 걱정을 하고 있으면 당신은 아직도 유치원생이나 다름없다. 아직도 뒤에서 누군가 내 욕을 할까봐 신경 쓰인다면 당신은 자기 확신 자체가 없는 사람이다. 사람들이 내 실패를 가지고 아무리 비웃어도 어차피 그들의 관심사는 쉽게 바뀐다. 아무도 나에게 오랜 관심이 없다는 것을 알길 바란다. 사실 부모님도 내 인생 자체에는 큰 관심이 없다. 모든 걱정은 자신들이 마음 편하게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이다.
누군가 내 인생을 걱정하고 있다면 당신은 진짜 더 독하게 자신을 바꿔야 한다. 아무도 자신의 힘으로 남을 바꿀 수 없다. 하지만 내가 달라지면 모든 게 바뀐다. 내가 아무것도 도전하지 않으면 내 주변에 어떤 사람도 바뀌지 않는다. 한국인은 보는 사람마다 나이를 묻는 것으로 유명하다. 그런데 우리가 진짜 우리 나이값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일까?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승진하고 연수가 찼다는 이유로 승진하던 시대는 이제 점점 사라지고 있다. 라떼는 라떼는 하다가 성장은 멈춘다. 점점 더 초라해지는 자신으로 남길 원하는가? 나이를 먹을수록 공부량은 점점 더 늘어나야 한다. 부자가 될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가난하게 태어났다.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실패를 거듭했다. 가치를 발견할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비웃음을 받았다. 이겨낼 힘이 있기 때문에 쓰러지는 것이다. 견뎌낼 힘이 있다는 것을 알기 위해 고통을 받는 것이다. 자신을 믿는 확신을 키우기 위해 자꾸만 오답이 눈에 보이는 것이다. 인생에서 겪는 모든 고통은 몸의 근육을 만드는 일과 같다. 한번 무거운 아령을 든다고 해서 식스팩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한번 운동장을 뛰었다고 해서 다리 근육이 생기지 않는다. 남들이 비웃는 게 싫으면 성공하라. 쓰러진 자신이 싫으면 어떻게 해서든 일어서라. 어떻게 해서든 꼭 다시 일어서야 한다. 그것이 몇 번이 반복돼도 무너지지 마라. 그게 바로 정답을 찾는 길이다. 아무도 내 말을 믿지 않으면 믿어줄 수밖에 없을 때까지 자신을 바꾸고 또 바꿔라. 멈추지 마라. 인생이 다하는 날까지 도전을 멈추지 마라. 성공은 딱 한 번 주어지는 게 아니다. 작은 성공은 점점 규모가 큰 성공을 가져온다. 애쓰면서 힘들게만 살라는 의미가 아니다. 복수의 화신으로 남을 미워하고 쓰러뜨려 그것을 빼앗아오라는 얘기가 아니다. 내가 복수할 상대는 바로 나다. 비웃음을 당하는 나에게 복수해야 한다. 실패를 거듭하는 나에게 복수해야 한다. 자꾸만 좌절하고 해롱해롱거리며 시간을 보내는 나에게 복수해야 한다. 썩어빠진 생각으로 아직도 하루를 보내고 있는 나에게 제대로 복수해야 한다. 이제 보여주자. 이제 진짜 보여주자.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한다면 나는 결코 아무것도 도전하지도 않았던, 세상에 있는지도 몰랐던, 늘 남들에게 걱정거리만 되는 나이만 먹은 어린아이로만 남는다. 내면에 있는 무한한 잠재력을 단 1%도 쓰지 않은 채 죽는다면 누구 손해일까? 인생의 복수전에서는 내가 나의 코치이고 내가 선수이며 내가 상대가 된다. 흔들려도 그 상태에 오래 머물지 마라. 아무리 쓰러져도 오래 바닥에 주저앉아 있지 마라. 오래도록 슬픔에 잠겨 있다고 해서 좋은 건 하나도 없다. 남들이 아무리 비웃어도 나는 내 자신만은 내 인생을 비웃음거리로 만들지 마라. 앞이 다시 깜깜해질 때마다 이 말을 다시 새기고 또 새겨라. 다시 일어나야 한다. 성공과 실패, 가난과 부자의 차이는 딱 그거 하나다. 마음을 굳게 먹고 확신을 세워라. 모든 성공은 자기 확신에서 시작된다. 내가 내 잠재력을 제대로 믿어주지 않으면 그 어떤 누구도 그 능력을 믿어주지 않는다. 오직 나만이 그 잠재력을 꺼낼 수 있는 힘이 있다. 이제 복수전에 돌입한다. 다 뒤졌다.